동선에서 뭐가 막혀버린다면 저는 이제부터 그때부터는 막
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떡하지? 뭐 어떡하지? 나한테 이게 워키토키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아, 네. 예, 예, 예,
그렇다고 마이크에 대고 아 조명 조명 아 조명 켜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사람 힘 빠지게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해도 무대 섰을 때는 행복한 거네요. 그렇죠?
그쵸.
아,
아, 사람이 말로도 어떤 시스템으로도 돈으로도 할 수 없는 걸 음악이 해낼 수 있구나. 전 재즈가 너무 하고 싶어요.
왜 하필 재즈예요? 안녕하세요. 와, 언니 안녕. <laughs> 네. <laughs> 역시 텐션이 높으시네요. 네. 일단은 언니의 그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에 앞서서 일단 사실 저희가 그래도 이렇게 본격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언니의 근황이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언니가 유튜브도 하시고 이제 방송도 나가셨고 이제 음원도 내셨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안에서도 유튜브가 뭐 뮤직비디오 리액션 아니면 한국어 레슨, 아니면 데일리 브이로그, 뭐 케이팝 소개, 아니면은 뭐 그렇게 여행 브이로그 같이 되게 다양한 콘텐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언니의 근황을 찾아봤을 때는 요 정도였는데 실제 언니의 근황이 궁금합니다.
음. 실제로 내 in daily life 제가 이제 직장 생활 하고 있지요.
네. 오, 어떤 직장 생활하세요?
제가 모 방송국에서 직원으로
네. 네. 그럼 아예 언니가 새로운 일을 도전하신 건가요?
네, 완전 새로운 일이죠. 어떤 TV 프로그램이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이음새 역할을 하는 잡부죠, 잡부.
어, 네. 아, 네, 네.
예, 굉장히 영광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오, 네.
그게 또 이제 어린이를 위한 컨텐츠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오, 네.
내가 어떻게 다 미래에 쓰여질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배우고 있고.
네. 아, 그러면은 언니가 이제 유튜브도 되게 여러 가지로 하셨잖아요. 근데 사실 뭐 뮤직비디오 리액션이다, 한국어 레슨이다 이런 게 다 어떻게 해서 좀 요런 콘티를 짜셨는지?
처음엔 생각이 없었어요.
네. 그냥 일단 해보자.
네.
네.
그리고 제가 탈퇴를 하고 나서 TV 자체를 못 봤죠.
네. 한 몇 년 정도?
한 4년, 5년?
<gasps> 어, 네.
예능을 봐도 거기에 있는 출연자들의 압박이라든지 그들 사이의 신경전이라든지 이게 너무 크게 다가오고 음악 방송 당연히 못 보고 이랬는데 제가 2019년부터 굉장히 아파지면서
그게 보이니까. 아, 네. 네.
이 세상에 조금의 선함이라도 남겨놓고 가자는 생각이 컸어.
아, 자신에 대한 기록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아, 네.
그냥 나 걸그룹 했으니까 나처럼 힘들어할 수도 있을 걸그룹 애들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그냥 위로라도 해주자.
네. 음, 네.
내가 한 번 더 봐줌으로써 또 다른 사람들이 보게 되고 어쨌든 홍보에 조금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시작하게 된 거고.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사실 언니가 이렇게 어쨌든 음반 활동도 하셨고 가수로서 활동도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공연도 직접 열어보시고 앨범도 제작하셨는데 혹시 그 안에서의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는지, 뭐 가수로서 혹은 아티스트로서의 생활에서?
공연을 할 때 정말 힘들었어요. 아시죠?
아, 네, 공연 기획 알죠, 알죠.
우리 또 잘하고 싶고 어쨌든 내 거니까 어느 정도 나의 기준에 맞춰서 열심을 다해서 했지만 하고 났을 때 내가 되게 소진되는 느낌?
네네네. 네, 네, 네. 아, 어떤 부분, 그러니까 뭐, 얘 모객이 힘들 수도 있고, 마케팅 신경 쓰는 게 힘들 수도 있고, 아니면, 네.
그렇다기보다는 진정으로 내가 노래에만 집중하고 퍼포먼스에만 집중하고 관객과의 소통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를 그 외적인 거에 분산시켜야 되니까 여기서 라이팅이 들어와야 되는데 분명히 리허설 땐 들어왔는데 근데 그런 동선에서 뭐가 막혀버린다면 저는 그때부터는 막 뭐 어떡하지?
분산하니까. 음. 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어떡하지? 나한테 이게 워키토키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아, 예. 예, 예, 예,
그렇다고 마이크에 대고 아 조명 조명! 아 조명 켜주세요.
예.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사람 힘 빠지게 하더라고요.
아, 음. 그러면 그렇게 해도 무대 섰을 때는 행복한 거네요. 그쵸?
그쵸.
아, 그 언니가 처음 가수 꿈을 언제 가지셨어요? 10대 때?
아 이거
음.
딱 그 한 가지의 사건이 있었어요.
네, 네,
그것도 가르치는 거랑 비슷한 건데 내가 유학을 갔다가 잠깐 한국에 들어와서 온전한 가정이 없는 이제 학교 끝나면 방과 후에 막 방치되는 아이들을 모아서 복지관에서 이렇게 공부방을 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네.
복지관마다.
네,
거기에서 애들을 영어를 가르치는데 어떤 한 친구가 진짜 말썽꾸러기였어.
네, 네,
선생님들이 쟤는 그냥 건드리지 마라. 없는 애 쳐라.
네,
왜냐면 애들을 막 때리고 멍도 많아서 집에서 막 맞고 다니고 막 이러는 그런 애였어요.
네, 네, 네. 어, 네.
이제 몇 달이 흘렀는데 내가 그 위층에서 그냥 피아노를 피아노방에서 치고 있, 옛날 피아노방 알죠? 이렇게 조그만한 창틀 있고 거기 이렇게 쏙 볼 수 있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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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냥 이제 집에 가기 전에 피아노 치고 있었는데 거기서 누가 보고 있어. 근데 나는 신경 쓰지 않는 척 계속 내가 제일 잘 칠 수 있는 피아노를 계속 막 쳤지.
네, 네,
근데 걔가 문을 딱 열고 들어와가지고 내 옆에 딱 앉더니 선생님 나도 피아노 치고 싶어서 피아노 치고 싶어요.
네,
피아노 가르쳐 주세요 하면서 나한테 처음으로 말을 거는 거예요.
네.
그때부터 우리가 베스트가 돼가지고 걔가 세라 선생님 껌딱지가 됐는데 나는 그때 되게 큰 감동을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사람이 말로도 어떤 시스템으로도 돈으로도 할 수 없는 걸 음악이 해낼 수 있구나.
느꼈어, 처음으로.
되게 우연히 영감을 받으신 거네요.
응.
아,
나는 어떻게 이 전파력을 더 확장시킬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 보니까 나는 음악이란 매개체로 어떤 것을 선한 것들을 전달하는 사람이 돼야지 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었지.
네. 음, 네. 네, 그러면 사실 오늘 언니에 대해서 만약 언니가 책을 쓴다면 어떻게 책의 목차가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제 언니가 사실 앨범 제작이랑 뭐 작사나 이렇게 이런 모든 경험을 다 하셨던 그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앨범을 어떻게 제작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했어요. 처음에 언니가 이제 작곡을 하신 다음에 예, 예, 예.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저는 잊혀질까 두려워서 만든 것 같아요.
아, 팬들한테 혹은 대중들한테.
대중한테. 왜냐면 나는 그 상황에서 어떤 회사를 다른 회사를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
아, 네. 네. 음,
공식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내가 팬들한테 선물을 주고 싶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 내면 속에는 내가 잊혀지면 어떡하지라는 그 두려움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우리는 관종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저도 관종입니다.
<laughs> 관종들은 항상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잊혀질까 봐.
외로움보다 더 진한 그 형태의 기억되고 싶은 그 욕구가 있거든요.
맞아. 네.
그게 강력하게 작용을 했던 것 같고, 그게 나한테는 굉장히 큰 동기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언니가 작곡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음반이라는 걸 내려면 그 과정이 어떻게 돼요?
음반이란 건 내가 일단 띵가띵가 해서 뭔가 나와야겠지.
네. 네, 네.
작사, 작곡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편곡자를 찾아서 편곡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리얼 악기를 쓰고 싶으면 이제 리얼 악기를 섭외를 해서 그걸 녹음을 해야 되고, 그 녹음을 한 거 위에 녹음실을 잡아가지고 내 걸 녹음해야 되고, 그런 다음에 코러스를 또 녹음을 해야 되고, 그거를 믹싱 마스터링을 또 맡겨가지고 한 다음에 또 유통사를 섭외를 해서 유통사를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작권 등록을 해야죠.
네. 네. 음, 음, 네. 네. 아, 그 본인이 해야 돼요?
예예예예.
아, 저작권 협회나 이런 데에서 그냥 직접 자기가 등록하면 되는 거예요?
본인이 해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예예. 근데 저작권 협회에다가 돈을 주고 처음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아, 곡마다요?
예예예.
아, 그럼, 예.
작사, 작곡 누구 얘를 짝짝짝 적어가지고
아, 그러면 그렇게 한 다음에 등록이 되면 보통 이 과정이 얼마나 걸려요? 한번 앨범을 낸다.
만약에 내가 처음 작사, 작곡을 했다.
네.
대충 3개월은 잡아야 되지 않을까?
아, 3개월.
넉넉 잡아?
그럼 언니가 작곡도 하시고 작사도 하셨는데 언니가 그런 걸 만드실 때 언니의 꿀팁이 있어요? 어디서 영감을 얻는다거나.
제가 꿀팁은 모르겠고 제일 아쉬운 거는 연애를 좀 했으면.
네. 아, 그 사랑에 대한 감정.
그치, 그치. 내 노래는 항상 우울해.
아,
아니면 옛날에 그 추억들을 노래하는 것밖에 없어. 아니면 산이랑 바람, 바다.
아, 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 자신의 경험이나 뭔가 이런 게 많아야 그게 좀 노래에서 표현될 수 있는 게 많은 거네요.
그렇지. 사람들이 공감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자꾸 바람 이야기하고 바다 이야기하고 뭐 낙엽이 떨어지고 막 이러니깐요.
네. 아, 예, 예. 아, 혹시 앞으로 이런 음악을 도전해보고 싶다.
예예. 전 재즈가 너무 하고 싶어요.
왜 하필 재즈예요? 약간 흥이 많아서 그런 건가? 그쵸?
아니, 나는 어렸을 때부터 재즈가 너무 좋았어.
아, 그냥 이게 본능적으로요?
그냥 좋았어.
어, 네, 네.
너무 좋아서 밤새도록 들으면은 엄마가 싫어했어요. 무슨 이런 노래를 듣냐.
어, 이게 리듬이 좋은 건가?
그러니까
그쵸?
아니, 나는 그 제인 모나이트 알아요?
아니요?
난 그 여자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덕후가 되면서 그 약간 약간 느리고 약간 보사기가 있는 그런 보컬이 이끌어가는 그런 재즈의 그 뭐랄까 그게 너무 좋아서
아, 네, 네. 아,
향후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그 재즈 분야를 한번 해보고 싶. EDM이나 언니 이런 거는 이런 거 관심 없어요? 네.
EDM 힙합은 힘들어요. 예예. 제가 흥이 많지만 저는 좀 차분한 스타일이 좋습니다.
아, 네. <laughs> 아니 언니가 되게 흥이 많으셔서 오히려 EDM이나 막 이런 댄스곡 막 이런 거를 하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나름 차분한 재즈.
예예. 저는 재즈가 좋아요. 네, 너무 재즈 너무 좋아요.
아, 언니 이야기를 듣고 이게 뭐 이 예체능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수를 준비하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언니 인생 자체를 언니가 표현을 하는 작사를 해보신 경험도 있고 언니의 콘텐츠가 약간 힐링이잖아요. 뭔가 경험도 많고 그래서 과연 언니의 만약에 이야기로 책을 만약 쓴다면 목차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의 의견을 먼저 듣고 싶어요.
좋아요. 일단은 저의 whole concept을 이야기해드리죠.
네. 네.
Realistic fiction입니다.
Realist fiction이요? 벌써?
예예. 어렵죠.
<laughs> 벌써 텐션이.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네.
근데 가상이긴 해요.
네.
어떤 연습생의 일기 형식이에요.
아, 어, 네. 계속 얘기해 주세요.
너무 좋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생각해냈냐면 그 서진 씨는 알겠지만 제가 사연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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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예, 예, 예.
근데 어른들은 아유 네가 무슨 어린데 뭐 그런 뭐 자서전이냐.
음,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제가 아직 고생할 게 아주 산더미처럼 많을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네, 네, 네.
하지만 제가 다룰 수 있는 토픽이 굉장히 많고 뭐 깨어진 가정, 뭐 정신적인 것도 그렇고 뭐 케이팝도 그렇고
그쵸. 네. 네, 네. 네.
가요계를 준비하는 그 생활 속에서도 있었던 것도 그렇고 생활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런 부분들을 단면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설명하기보다 제가 실제로 연습생 때 일기를 적은 것도 있고 초등학교 때 일기를 되게 많이 적었었는데 그런 매일의 매일의 일기 속에 나의 삶의 어떤 부분들을 녹여가지고 책을 만들어내면 반 픽션 반 넌픽션이지만 아는 사람들은 내 스토리인지 알 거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도 공감할 수 있게 될 거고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아, 네. 네. 어, 네. 네. 어, 네.
그래서 토픽은 진짜 많을 수 있겠죠.
네네네. 키워드. 네. 그럼 언니의 책이 만약에 사람들이 읽는다고 하면 당연히 모든 사람이 읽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 나이대가 제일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이 타겟팅이 있을까요?
20대 중후반.
왜 그런 거죠? 약간 전달하고 싶은.
20대 중후반의
네. 네.
여자들이 겪을 수 있고 또 겪어서 돌파해야 되는 것들을 좀 다루는 경향이 있지 않나.
음, 아, 사실 언니의 메시지를 제일 진실성 있게 전달해 줄 수 있는 나이 타겟팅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언니가 막 5, 60대를 상대하기에 언니가 5, 60대를 경험해보지 않았잖아요. 근데 언니가 경험해봤던 것들을 바탕으로 어떻게 보면은 또 제일 고민이 많은 시기거든요. 사실. 20대 때가 가치관도 되게 흔들릴 때고 되게 다 처음이니까. 그러면 네,
그리고 내가 지금 아는 거를 20대 중후반에 그 전에는 몰라. 상관없어.
네,
그 전에는 몰랐어도 어차피 이렇게 up down이 있어도 되는 시기니까.
네, 네.
근데 중후반에 알았으면 진짜 내가 좀 삶이 굉장히 행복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
아, 약간 언니가 얘기해 주듯이 스스로에게 약간 Q&A 느낌이네요.
스스로에게. 스스로에게도 그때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이런 것들을.
그럼 만약에 이 책을 읽고 어떤 사람이 아, 이 책은 이렇더라라고 한 줄로 만약에 말한다면 어떻게 말해주는 책이 되고 싶으세요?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류세라가 그래도 많이 이겨내고 건강해졌구나. 나도 그럴 수 있겠지?
그러니까 공감과 힐링 컨셉이네요. 그쵸? 하지만 언니 이야기를 베이스로. 그래서 제 생각에는 힐링, 요즘의 트렌드는 그러니까 똑같이 언니가 말했던 아까 20대가 타겟팅으로 했다고 해도 너가 무조건 열심히 살아. 아니면 야, 너 20대니까 아픈 거야. 무조건 많이 해봐야 돼라기보다는 아니야, 너가 힘든 건 너만 힘든 게 아니고 남들도 힘들 수 있어. 혹은 그 너의 잘못 혹은 취직이 안 되는 혹은 요즘 뭐 M4 세대라고 하잖아요. 뭐 그런 것들이 너의 탓이 아니야. 그리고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서 너 안에서의 행복을 찾아봐. 이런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분석을 다 해보니까. 아니면 완전 지식적인 거, 뭐 주식, 주린이, 아니면은 뭐 돈 많이 버는 거, 뭐 부동산 요런 책들 아니면 요런 책들이었어요. 자기계발서도 지금 다 힐링 서적이 베스트셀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러면은 어쨌든 언니의 장점이야와 이제 지금의 트렌드를 분석을 했을 때 그럼 과연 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서 남들이 궁금해할 만한 목차가 나오는 게 사실 제일 힘들잖아요. 앨범 제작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 안 되지만 또 너무 대중이 원하는 음악으로 만들면 내 음악이 아니고, 그래서 그 적절하게 섞는 게 책 목차에서 제일 중요하고, 이 목차가 사실 시작의 반이거든요. 요게 제가 1차로 짜온 목차이긴 했거든요. 근데 아까 언니 얘기를 들으면서 또 빠진 키워드들이 있긴 해서, 그래서 언니의 키워드를 만약 아까 언니가 그냥 그 흘러가듯이 단어 위주로 키워드를 다 주신 거가 사실 여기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신기하게 여기 틀 안에.
음,
그 정리가 조금 이제 머리 아픈 건데, 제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언니가 아까 키워드를 잡아주신 게 K-팝, 10대, 연습생 생활, 그리고 그런 가수를 하면서의 생활고, 그리고 팬들의 사랑. 요게 여기 파트 1에 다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거든요.
음,
키워드가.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1차로 짜면 웬만하면 1차가 지금 되게 다양한 책의 목차를 벤치마킹하고 언니의 콘텐츠에 맞게 짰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 안에 다 키워드가 들어가게끔 저희가 설정을 하긴 했거든요. 그리고 파트 3이 어떻게 보면은 그런 무대에 대한 이야기인데, 언니가 그 인터뷰를 하셨던 것이 어쨌든 영원히 아이돌로는 살 수 없었고 그 안에서 새로운 길을 찾았다고, 이제 그 안에서 언니가 어떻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봤어서, 아 그러면 이게 누구나 고민하는 게 영원히 아이돌로는 살 수 없는 거를 사람들도 다 알고, 그다음에 이게 결국 예체능계 공감대가 저는 정확히 맞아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한 파트로 빼서 뭐 새롭게 발견한 나다운다.
음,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도 음대 생활 때 느낀 거지만 음악을 전공했지만 음악이 아닌 다른 걸 해도 실패한 게 아니다. 예를 들면 언니가 가수를 했지만 다른 일을 도전하는 게 이상한 게 아닌데, 이걸 처음에 대중들 혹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은 너 왜 이거 하다가 다른 거 해? 너 그거 망해서 그렇구나. 그런 인식이 저는 너무 싫고, 사람들이 함부로 남의 인생을 판단하는 게 저는 조금 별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새로 언니가 길을 찾은 걸 새롭게 발견한 나다운 나, 이제 여기에서 도전 이야기를 풀어내고, 언니가 이제 아까 무대가 없어진 이후에 극도의 이제 불안감을 느꼈고 그 안에서 언니가 지금 극복을 한 과정인데, 사람들은 힘든 거에서 끝난 것보다 언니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 이제 좀 많이 괜찮아졌구나 이미지를 더 PR을 하려면 언니가 이렇게 무대가 없어진 후로 힘들고 불안했지만 난 이렇게 극복했어.
이런 이야기를 담아주면 언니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거 책을 읽고 나도 예체능계 있거나 아니면 가수를 했을 때 나도 이게 내가 설 무대가 없어졌을 때 이거를 느꼈는데 아 먼저 느낀 선배가 이게 별거 아니라고 해주네. 그럼 이게 지금 정확히 이 지금의 트렌드랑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극복 과정을 넣었고 그러니까 꿈을 계속 꾸는 사람이 되는 게 언니에겐 꿈이다. 오, 이거 진짜 되게 기억에 남는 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가 아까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사실 언니의 인생 컨텐츠로 했을 때 사실 아직 언니가 어린 편이기도 하니까 아직까지 자서전 느낌은 되게 두렵고 그 다음에 언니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잘 전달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한 것을 가지고 저도 한번 제가 짜놓은 이런 목차에 언니의 목적과 언니가 생각하는 컨텐츠들과 언니가 원하는 책의 방향성을 이제 들었으니까 제가 이걸 다 좀 이렇게 합쳐서 더 좋은 목차 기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선씨. 잘 부탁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전 선씨만 믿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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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전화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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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안녕, 여기 보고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언니 오늘 어떤 컨셉의 메이크업으로 지금 하고 계시나요?
어떤 컨셉 메이크업 하고 있나요?
오늘 외국 언니.
아, 외국 언니요?
외국 언니.
외국 언니, 구체적으로 어떤 뜻이죠?
외국 언니.
캘리포니아.
약간 눈 앞쪽은 약간 그라데이션 줘서 약간 브라운 톤의 메이크업이고
캘리포니아 LA.
네.
음영도 확실하게 좀 잡아주고 그다음에 눈 끝은 원래 외국 언니들이 눈 끝에 약간 속눈썹 되게 두껍고 긴 거 붙이시잖아요.
네. 네.
그 느낌을 살려주려고 눈 앞쪽에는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하고 뒤쪽은 블랙 컬러의 마스카라로 해서 뒤쪽이 좀 더 진해 보일 수 있게.
네. 그 피부는 또 좀 포인트가 있나요?
포인트가 있어요.
네.
구렛나루를 잘랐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네, 피부는 뭐 좀 더 화사,
밀었어요, 오늘. 아니, 왜 그거 중요한 거야.
피부는 라이트하게 사실은 그 세라 씨가 약간 이런 데 이제 깨가 살짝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귀여운 깨지만 오늘은 약간 외국 언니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깨를 살짝 가려서 라이트하게 가운데는 하고 사이드는 음영을 잡아가지고 윤곽으로 확 잡을 거예요, 얼굴을.
네. 네.
얼굴이 이제 외국 언니들은 약간 그 광대나 이런 부분이 조금 부각이 되게끔 약간 쉐딩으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슬림해 보일 수 있도록 얼굴형을 좀 잡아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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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도 색깔 포인트가 있을까요?
입술은 약간 입술을 도톰해 보일 수 있게 치아는 좀 하얘 보이고 도톰해 보일 수 있게 약간 비비드한 컬러로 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누드 톤으로 전체적으로 베이스 립을 바르고 포인트로 약간 레드 립을 해가지고 치아가 조금 밝아 보일 수 있게 포인트를 살릴 겁니다.
네. 네. 오. 그럼 변신 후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
와, 엄청 화려하죠?
어떤 주얼리일까?
<laughs> 그래서 여기랑 여기에 제가 좀 저희 회사 주얼리 중에서 몇 개 좀 잘 나가는 것들만 모아놨거든요.
어머. 어머, 너무 눈부셔.
그래서 언니가 어쨌든 화려한 무대를 또 많이 서보셨잖아요. 그래서 언니의 스타일대로 목걸이와 저희가 이제 저희 회사에서 디자이너랑 협업을 해서 이제 브랜드를 만들어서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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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 왜, 본인이 뭐 디자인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본인의 taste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네. 아, 본인이 약간 그래요?
약간 제 무대에 대한 갈망이 있어가지고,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구나.
네.
그러니까 여기 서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서진이가 보석화 됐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와, 엄청 화려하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화려한 것까지.
그래서 많이 이제 일상 데일리용은 아니고 약간 좀 무대 서시는 분들을 많이 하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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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대박이다. <gasps>
그래서 이제 여기가 크기가 뭐 완전 작은 거는 뭐 이렇게 작은 거, 그리고 중간 크기, 그리고 완전 큰 거.
뭐 이거 하면 귀 뭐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다 좀 가볍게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생각보다 가벼워요.
생각보다 무거운데요?
아, 그래요? <laughs> 요걸로 춤을 출 순 없지만 촬영하기에는 괜찮은?
싸대기 맞을 것 같은데요, 이거 돌리다가?
<laughs> 예, 약간 좀 커서 예.
아, 근데 아니 이게 색깔도 되게 야, 신경 많이 썼네.
디테일이 좀 이쁘죠? 영롱하다 그러나? 그쵸, 그쵸, 그쵸.
신경 많이 썼네. 머리 빠졌을 것 같은데 이거 하다가.
<laughs> 영롱한 느낌으로.
본인의 favorite pick은 뭐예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얘도 엄청 화려한데 목걸이가 얘 작은 거, 뭐 중간, 그리고 큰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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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팔찌거든요. 이거는 이제 팔찌 반지. 그래서 반지랑 같이 엮어 있는. 그래서 약간 완전 무대용인데 제가 이제 저도 클래식 연주를 하니까 네, 더블 베이스입니다.
아, 서진이가 첼로를 하니까. 아, 더블 베이스를 하니까 이 손이 보이는구나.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연주할 때 사실 좀 밋밋한 느낌이 들어서 아, 이런 화려한 주얼리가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이렇게 브랜드를 만들어서 약간 연주자들이나 아니면 무대 서는 사람들이 이거 하면은 무조건 튄다.
아.
약간 그런 큼직큼직한.
Don't got no heart, I got an icebox. Brand new Rollie, swap out the G-Shock. Moving slowly, I know the street hot. No more double call, had a detox. Yeah. Came from the trenches, they ain't showing us no love. Thugging in the city, all we wanted was a hug, yeah. We on the block like every night to catch a buzz. Get the cash and tell my family out the hood.